서산시는 2일 시장실에서 서산 지역 4개 주요 기업체와 제94회 어린이날을 기념 서산 어린이 가족 한마당 축제 후원 기탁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기탁식은 제94회 어린이날을 맞이해 미래의 희망인 어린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현대오일뱅크, LG화학, 현대파워텍, 현대다이모스의 4개 기업체에서 간식과 학용품, 기념품을 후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전달된 후원 물품은 오는 5일 어린이날에 서산시 종합운동장에서 개최하는 서산 어린이 가족 한마당 축제에 참여하는 어린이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날 이완섭 서산시장은 해뜨는 서산의 꿈과 희망인 어린이들을 위해 서산 어린이 가족 한마당 축제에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마련했다며 오늘 4개 기업체의 후원으로 성공적 개최에 날개를 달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서산 어린이 가족 한마당 축제에서는 댄스그룹 초청 공연, 도전 어린이 스타 등 각 기관단체에서 준비한 다양한 체험과 함께 푸짐한 선물도 준비돼 있어 어느 때보다 풍성한 잔치로 열립니다.